도라지와 함께 먹은 바로 이것 때문에 암과 치매에 걸렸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산삼보다 좋다는 도라지에도 최고의 궁합인 것이 있고 나쁜 궁합의 음식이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도라지도 잘 먹어야 몸에 좋은 것이지요. 몸에 안 좋은 음식과 함께 드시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암과 치매 예방을 위해 도라지와 최악의 궁합인 음식 3가지와 최고의 궁합인 음식 3가지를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꾸러기 건강닥터입니다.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계신가요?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소중한 분들께도 많이 공유해 주시고 꾸러기 건강닥터 많이 소개 부탁드려요. 앞으로도 최고의 건강정보만 전해드리겠습니다. 날이 추워지면서 면역력이 뚝 떨어지고 기침가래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신데요. 이때 가장 먼저 떠오르는 뿌리 음식이 있습니다. 바로 기관지의 특효약이자 기침가래약으로 유명한 용각산의 주성분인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도라지입니다. 혹시 10년 넘은 도라지가 산삼보다 낫다라는 이야기 들어보셨나요? 그만큼 도라지는 만능 건강지킴이인데요. 심지어 그 건강 효능이 얼마나 대단한지 동의보감에는 도라지가 포함된 처방이 무려 278종에 달할 정도랍니다. 평소에 도라지를 담백한 나물볶음이나 새콤한 초무침으로 드시기도 하고 건강을 위해서 도라지 정과나 청으로 챙겨 드시는 분들도 정말 많으실 텐데요. 최근 도라지가 기관지와 폐에만 좋은 게 아니라 놀라운 항암 효과가 있다는 것이 알려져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건강에 좋은 도라지도 같이 먹으면 건강을 해치는 음식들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럼 지금부터 도라지와 함께 드시면 암과 치매 예방에 나쁜 최악의 궁합인 3가지와 최고의 궁합인 음식 3가지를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최악의 도라지 음식은 바로 도라지즙입니다. 깜짝 놀라지 않으셨나요? 도라지가 폐와 기관지 건강에 좋다고 해서 일부러 즙을 챙겨 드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실 텐데요. 도라지를 드시면 떫고 쓴맛이 느껴지지 않으셨나요? 그게 바로 도라지의 핵심 성분 중 하나인 사포닌인데요. 도라지 속의 사포닌이 목과 위의 점막을 자극해서 점액의 분비량을 증가시키게 되는 것이죠. 이로써 가래를 몸 밖으로 배출하고 기침 증상까지 멎게 한답니다. 특히 폐를 맑게 해주니 호흡이 편해지고 폐의 모세혈관 자체를 튼튼하게 해주니 신선한 산소가 온몸 가득히 순환하게 해주는 최고의 식품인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집중! 아무리 좋은 도라지여도 즙을 내서 드시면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특히 위와 장의 건강이 좋지 않으시거나 평소에 심혈관 질환으로 항응고제를 처방받아 복용하고 계신 분들은 도라지즙을 절대로 드시면 안 됩니다. 무엇보다도 도라지는 성질 그 자체가 맵고 쓴데요. 게다가 땅에서 영양을 모아 잎과 열매로 보내는 식물의 근원, 뿌리이다 보니 약재로 사용할 정도로 매우 효능이 강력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심지어 도라지가 즙으로 농축되는 과정에서 사포닌의 함량이 올라가면서 위와 장의 점막을 자극하는 정도가 심해지는 것이죠. 따라서 과도한 속쓰림을 유발하고 위궤양과 위경련, 나아가 위암을 유발하기까지 합니다. 게다가 사포닌의 과다 섭취는 적혈구를 파괴하는 용혈작용을 하는데요. 심장병이나 뇌혈관 질환으로 혈관 속 덩어리, 혈전을 풀어주는 아스피린 계열의 약을 처방받아 드시고 계시다면 더욱더 각별히 주의해 주셔야 하는 것이죠. 이게 바로 건강즙의 함정입니다. 건강을 위해 챙겨 드셨지만 좋은 성분이라도 과도한 양을 농축해서 드시게 되면 몸이 깜짝 놀라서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는 것이지요. 나아가 몸의 독소해독 역할을 하는 간에 과도하게 큰 충격을 주게 되니 앞으로는 도라지즙을 비롯한 건강즙들은 되도록이면 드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도라지를 씹기 어려우시다면 방망이나 칼 등으로 살짝 눌러주시거나 두드려서 도라지의 심을 부드럽게 해서 드시면 소화에도 좋고 양념도 잘 배어드니 더욱더 좋습니다. 그럼 어떤 음식과 도라지를 함께 드셔야 할까요? 여기서 추천드리는 도라지와 최고의 궁합인 첫 번째 음식은 바로 사과입니다. 도라지와 사과를 함께 새콤하게 생채로 무쳐 드셔도 좋고 특히 도라지 양념에 사과를 갈아서 넣어주시거나 사과 식초를 뿌려서 함께 드셔도 참 좋은데요. 도라지의 씁쓸한 맛을 사과의 단맛이 보완해주니 맛의 궁합도 훌륭하지만 건강 효능은 훨씬 대단합니다. 앞서 도라지를 즙으로 농축해서 드시면 사포닌의 과다 섭취가 위장의 점막에 무리를 줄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사과를 함께 드시면 완벽히 해결됩니다. 사과 속 수용성 식이섬유, 펙틴이 바로 그 비밀입니다. 놀랍게도 사과의 펙틴이 우리의 위장 속에 들어가면 스펀지처럼 물을 싹 빨아들이면서 위와 장의 점막에 점성 형태의 벽을 만들어주는 것이죠. 따라서 도라지의 과도한 사포닌을 딱 차단하고 건강 효능만 쏙쏙 챙기실 수 있는 것입니다. 게다가 사과와 도라지의 궁합은 기관지와 호흡기 폐 건강에도 엄청난 시너지 효과를 발휘하는데요. 혹시 요즘 들어 숨이 차고 잔기침이 나면서 가슴에서 색색거리는 소리가 나는 분들 계신가요? 나이가 들면서 폐와 기관지가 약해지다 보면 알러지나 염증이 생기고 결국 기관지가 좁아지면서 천식 증세가 생기게 되는데요. 바로 이때 사과와 도라지를 함께 드시면 됩니다. 사과 속의 퀘세틴은 놀랍게도 우리의 호흡기를 통해서 오염물질과 발암물질이 들어오는 것 자체를 완벽히 차단하는데요. 따라서 폐를 보호하니 기관지염은 물론이고 폐암이 생기는 것 자체를 예방해주는 것이죠. 바로 이때 도라지와 함께 드시면 폐와 호흡기 건강을 위한 기적의 찰떡궁합이 된답니다. 두 번째로 도라지와 최악의 궁합인 음식은 바로 도라지정과와 도라지청입니다. 정성을 가득 담아 도라지정과와 청을 만들어 드시는 분들이 참 많으신데요. 달달하니 맛도 좋고 정성 가득한 최고의 선물이지만 딱 하나의 큰 단점이 있습니다. 바로 설탕이 정말 많이 들어간다는 것인데요. 물론 설탕보다는 조청과 쌀엿, 꿀로 담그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사실 도라지의 쓴맛을 보완하기 위해서 정말 많은 양의 설탕이 들어간답니다. 설탕이 건강에 나쁘다는 사실은 이미 잘 알고 계시지요? 물론 혈당을 올리니 인슐린 저항성을 높여 당독소를 만들 수 있다는 것도 문제이지만 왜 특히 도라지와 설탕을 함께 드시면 안 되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바로 도라지의 기적의 성분인 사포닌을 설탕이 파괴해버리기 때문입니다. 도라지의 사포닌은 기관지 질환에도 좋지만 특히 고혈압과 당뇨에도 으뜸인데요. 이 사포닌이 놀랍게도 우리 몸속에서 콜레스테롤의 흡수 자체를 막아주는 것이죠. 또 사포닌의 당분은 혈당을 높이는 것이 아니라 식이섬유의 일종이라 혈당 관리에도 최고인 것인데요. 여기서 집중! 이렇게 훌륭한 도라지 속의 사포닌을 설탕이 모두 파괴하니 그게 문제입니다. 아무리 도라지를 챙겨 드셨지만 설탕 가득한 청이나 정과로 드시면 아무 소용이 없었던 것이죠. 그럼 여기서 도라지의 쓴맛을 제거하실 수 있는 꿀팁까지 챙겨드릴게요. 그 비밀은 바로 쌀에 있습니다. 예로부터 우리 조상들은 쌀죽과 도라지를 함께 드셨는데요. 쌀이 도라지의 아린맛 제거에 최고이기 때문이지요. 쌀뜨물에 도라지를 오랫동안 담가두셨다가 조리하시거나 도라지 볶음을 하실 때 쌀가루나 미강가루 조금 뿌려주시면 훨씬 맛있게 드실 수 있답니다. 그럼 여기서 도라지와 최고의 궁합인 두 번째 음식은 바로 배입니다. 배의 달달한 맛으로 도라지의 맵고 쓴맛을 딱 보완해주니 참 좋지만 건강 시너지는 또 엄청난데요. 도라지와 배 모두 기관지에 좋다는 것은 이미 잘 알고 계시지요? 배 속의 루테올린 성분이 폐의 염증을 예방하고 도라지의 기관지 보호와 해독 효능을 더해주니 참 좋은 것이죠. 그런데 오늘 영상에서는 더 놀라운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혹시 배와 도라지를 함께 드시면 항암의 특효라는 사실 들어보셨나요? 최근에 하얀색의 화이트 식품이 항암의 으뜸이라는 연구 결과가 발표되면서 전 세계의 관심이 집중되었는데요. 바로 그 중심에 오늘의 주인공 도라지가 있습니다. 기적의 항암물질 안토잔틴 때문인데요. 놀랍게도 몸속에서 노화와 암을 일으키는 활성산소를 싹 없애버리고 발암물질이나 유해물질들을 완전히 배출시켜주는 것이죠. 이뿐만 아니라 우리 몸이 세균이나 바이러스와 맞서 싸울 수 있도록 저항력과 면역력 자체를 올려주는데요. 특히 외부와 가장 먼저 만나는 폐와 기관지, 몸속의 해독을 담당하는 간을 튼튼하게 해주는 데 으뜸이니 꼭 챙겨 드셔야 하는 것이죠. 배를 도라지와 송송 썰어서 무침으로 드셔도 좋고 무나물과 도라지나물을 함께 조물조물 무쳐 드셔도 참 좋습니다. 또 배와 도라지를 차로 드셔도 훌륭한데요. 꿀 한 스푼 넣어 드시면 겨울철 최고의 감기 예방차가 되니 꼭 기억해 주세요. 마지막 세 번째로 도라지와 최악의 궁합인 음식은 바로 돼지고기입니다. 돼지고기의 지방이 도라지의 사포닌이 우리 몸속에 흡수되는 것을 완전히 막아버리기 때문인데요. 따라서 도라지를 돼지고기와 함께 드시면 아무리 건강을 위해 챙겨 드셔도 아무 소용이 없게 되는 것이지요. 게다가 도라지는 위산 분비를 억제해서 위의 산성도를 적당히 맞춰서 진정시켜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반면 돼지고기를 드시면 위산 분비를 촉진하게 되면서 서로 완전히 반대작용을 하는 것이죠. 결국 속쓰림이 오히려 더 심해지고 위궤양과 위경련을 일으키기까지 합니다. 심지어 만성 소화불량까지 불러올 수 있는데요. 뿌리식품인 도라지의 식이섬유와 동물성 단백질인 돼지고기의 소화에 걸리는 시간이 너무나도 차이가 나다 보니 장 속에 체류하는 시간이 길어지게 되는데요. 이 과정에서 오히려 장내 환경을 나쁘게 하고 더부룩한 느낌과 소화불량을 일으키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도라지를 과연 어떤 음식과 함께 먹어야 할까요? 여기서 추천드리는 도라지와 최고의 궁합인 마지막 세 번째 음식은 바로 오리고기입니다. 돼지고기 대신 오리고기와 도라지를 함께 드시면 되는데요. 앞서 도라지가 폐와 기관지, 혈관 속의 염증을 딱 해결해주고 간의 독소를 해독한다고 소개해드렸는데요. 화끈거리는 몸속의 염증의 열을 내려주는 해열 효과까지 있답니다. 그래서 숨이 답답하고 가슴이 턱 막힌 듯한 답답증의 해소에도 도라지가 참 좋지만 큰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도라지가 열심히 독소를 해독했는데 그 독소가 혈관에 계속 남아서 돌아다닌다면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아무리 청소를 열심히 해도 쓰레기통을 비우지 않으면 큰일 나겠죠? 바로 이때 오리고기를 함께 드시면 됩니다. 오리고기의 불포화 지방산, 오메가3의 기름이 부드럽게 폐와 혈관을 보호해줄 뿐만 아니라 도라지의 영양소와 시너지 작용까지 하는 것이죠. 게다가 오리고기 속의 지방은 우리 몸과 뇌의 세포를 구성하는 성분인데요. 특히 오리고기가 뇌세포를 튼튼하고 탄력 있게 해주고 도라지가 뇌혈관의 염증과 독소를 해독하니 치매 예방과 뇌 건강을 위해서 최고의 궁합이 되는 것이죠. 특히 오리고기에는 비타민 B가 많아서 피로회복의 으뜸인데요. 도라지의 간해독 작용과 더불어 피로물질의 해소에 기적의 조합이랍니다. 그러니 앞으로는 꼭 오리고기와 도라지를 함께 드셔야 해요. 지금까지 도라지와 함께 드시면 최악의 궁합인 3가지와 최고의 궁합인 음식 3가지를 모두 알아보았는데요. 마지막으로 함께 정리해볼까요? 먼저 도라지는 건강즙으로 농축해서 드시기보다는 사과와 함께 드셔야 해요. 또 도라지 정과나 청으로 설탕 가득 절여 드시기보다는 꿀이나 배와 함께 드시면 건강의 시너지 효과까지 챙기실 수 있지요. 마지막으로 도라지는 돼지고기와 드시기보다는 오리고기와 함께 드시면 건강도 한가득, 맛도 한가득 챙기실 수 있답니다. 어떠신가요? 몸에 좋은 도라지, 좋은 궁합의 음식과 함께 잘 챙겨 드셔서 여러분들의 건강을 지키셨으면 좋겠습니다. 긴 시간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그리고 소중한 가족과 지인분들께도 많이 공유해 주세요. 항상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위해서 기도드릴게요. 지금까지 꾸러기 건강닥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